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다음 장 사 장 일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사 장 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그렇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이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주. 일 절 함께 받겠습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네, 방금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만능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어, 기술이 극도로 발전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덕분에 너무나도 편리한 삶을 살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대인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한 사람 각자 개인이 받는 스트레스와 불안과 고민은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특별히 한 통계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구십일 퍼센트가 적어도 하나 이상의 고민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더 흥미로운 것은 이제 이 고민이 나이대에 따라서 각 세대의 고민 일 순위는 계속해서 바뀌지만 세대를 막론하고 항상 탑 쓰리, 세 순위 안에 드는 그런 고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상당수가 아마 관계에 대한 그런 고민이나 걱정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람이 사회적 동물이라고 말했습니다. 동물들과 다르게 끊임없이 각 개인이 이제 사람들과 이제 관계를 맺으며 사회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특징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특징은 사실 바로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부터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계를 맺는 존재들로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 자신이 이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놀랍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시기 때문이며 그러한 친밀한 관계 속에 우리를 함께 초대하셔서 누리시기 위함인 것을 우리 창세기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골로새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전할 때 골로새서의 타이틀이 Book of Christ, 즉 그리스도를 주제로 사도 바울이 쓴 편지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과 이 장은 그리스도의 뛰어나심 그리고 그리스도의 완전하심에, 완전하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했다면 이제 오늘 본문인 삼 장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 새 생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창세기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인류 최초의 관계 문제가 생겼을 때가 과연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인간이 처음으로 범죄하였을 때입니다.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무 실과를 먹었는지 물어보시자 아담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선악과를 먹기로 결정한 것은 온전히 자신의 선택인데 벌써부터 자신의 책임 전가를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이제 아담 하와를 이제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그렇게 느꼈던 그리고 누렸었던 온전한 신뢰와 사랑이 넘치는 관계는 온데간데 없고 이제 소위 말해 얘가 그랬어요 하는 손가락질만 남았습니다. 이처럼 사실 관계의 문제는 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수직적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제 주변의 이웃들과의 수평적 관계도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죄악이 넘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것인지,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오늘 본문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본문의 핵심 단어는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또 다른 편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이 사랑의 정의가 이 본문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전부 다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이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bond in perfect unity, 완벽한 하나됨으로 묶어준다는 그런 뜻이죠. 그 후에 이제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사도 바울은 우리가 관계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수많은 관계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주인 등 이 모든 관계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단어들은 다 조금씩 다릅니다. 복종하라, 사랑하라, 순종하라, 노엽게 하지 마라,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의와 공평을 베풀어라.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은 사실 사랑에서 파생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먼저 사랑해야 하냐고요? 왜냐하면 먼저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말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우리가 먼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기 말씀 듣고 계신 성도님들 중 혹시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 어려움이 얼마나 큰 어려움인지, 정말 그 사람이 얼마나 지독한 사람인지, 이제 어떠한 사람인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사랑을 표현하는 그 수많은 단어들을 읽으면서 본인이 지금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받은 사랑을 똑같이 베풀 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 덕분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 주변의 수많은 부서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제목을 만능 사랑이라고 지었는데요. 어, 이것을 어디서 따왔냐면 이제 이제 몇 년 전부터 유명해진 요리 연구가 겸 사업가이신 백종원 셰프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요리 레시피를 정말 쉽게 잘 개발해서 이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을 텐데요. 이분이 개발하신 것들 중에 만능 땡땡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만능 간장, 만능 양념 또는 만능 소스 등 너무나도 다양한데요. 이것들의 만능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바로 이제 이것들을 어떠한 요리에 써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소고기든지 야채 볶음이든지 또는 찍어 먹는 소스든지 다 만능이라서 이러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가 맺을 수 있는 모든 관계에 사랑은 정말 만능인 것 같습니다. 그 어떠한 관계에도 아무리 그 관계가 이미 깨지고 부서지고 또 험악한 관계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만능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똑같이 흘려보낼 수만 있다면 그럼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 받은 사랑, 단순한 사랑이 아닙니다. 원수에게 자기 몸, 자기 생명까지 내어주는 그런 헌신적인 아가페의 사랑, 이 만능 사랑을 오늘 하루 우리 각자의 삶에서 마주할 관계들에 첨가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평강과 감사와 찬양이 오늘 하루 성도님들의 삶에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 다시 한번 이 죄악된 세상으로서, 세상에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새롭게 생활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관계 가운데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온전한 사랑을 우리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안에 모든 죄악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정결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모든 관계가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하나의 사랑으로 정말 온전한 띠 매듯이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사랑을 흘려보낼 때 세상이 아버지 우리의 사랑을 통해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누굴 만나든지 또 누구와 관계를 맺고 사귐이 있든지 아버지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귀한 풍성과 아버지 정말 회복이 필요하다면 회복이 필요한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